여러분 안녕하세요. 매일 6분 영어 권필쌤입니다. 자, 필수 묻고 답하기 또 오늘부터 새로운 턴이 시작되지요. 의문문 없이 갑니다. 의문사 없이 갑니다. 자, 근데 오늘부터는 어떤 걸 배워볼 거냐면 부정문, 부정의문문을 배워볼 거예요. 부정의문문, 부정으로 물어보는 의문문, 그걸 한번 배워볼 거니까 여러분들 조금 헷갈리는 부분이 있을 건데 그것도 좀 잡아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일단은 날짜부터 확인할게요. 짜잔. Wednesday, April 23rd, 2025. 자, 오늘 여러분들과 함께할 필수 묻고 답하기 의문문은 짜잔, 거기 안 갔어? 거기 안 갔어? 이렇게 되는 거예요. 거기 안 갔어. 자, 참고로 뭐냐면 이거는 거기 안 갔어는 거기 갔어랑 똑같아요. <laughs> 대답할 때. 자, 이걸 힌트로 들으세요. 일단 질문은 거기 안 갔어? 이렇게 가보겠습니다. 안 갔어니까 보겠어요. 원래는 거기 갔어면 Did you go there? 이렇게 하면 되죠. Did you go there? 근데 이제 안 갔어니까 부정문으로 하면 돼요. Didn't. Didn't you go there? Didn't you go there? Didn't you go there? 거기 안 갔어? 이게 되는 거예요. 거기 안 갔어? 근데 여기서 중요합니다. 거기 안 갔어라고 물어봤는데 갔어. 안 갔어라고 돼요. 안 갔어. 우리는 안 갔어라고 얘기하잖아요. 근데 영어는 그렇지 않아요. 안 갔어는 안 갔다는 얘기예요. 그리고 갔으면 갔다고 yes를 넣어야 돼요. 그래서 무슨 얘기냐면 이렇게 의문문, 부정 의문문으로 물어보더라도 갔으면 yes, I did예요. 안 갔으면 no, I didn't. 제가 아까 뭐라 그랬어요? Didn't you로 물어보나 did you go로 물어보나 답은 똑같다. 우리 말만 억양이 안 갔어? 거기 안 갔어? 거기 갔어? 의미가 똑같다고 생각하셔야 돼요. 우리말로는 안 갔어라고 얘기하지만 예전에도 한번 이거 예를 들어드렸습니다. 갔으면 yes I did. 그 행위를 했으면 yes I did예요. 안 갔어라도 물어보더라도 안 갔으면 진짜 안 갔으면 안 했다, 안 했다. No I didn't 이렇게 해야 된다는 거예요. 자, 여러분들 이해가 되셨습니까? 질문을 거기 안 갔어? 라고 물어보는 거는 거기 갔어? 랑 똑같다 이렇게 들으셔야 돼요. 이렇게 부정 의문문을 만들지만 다 대답할 때는 거기 갔어랑 똑같이 대답하면 돼요. 아시겠죠? 자, 연습해 볼게요. Didn't you go there? Didn't you go there? 거기 안 갔어? Didn't you go there? 거기 안 갔어? 만약에 갔으면 Yes, I did. 갔어. Yes, I did. 아, 갔어. 이게 되는 거고. 안 갔어. No, I didn't. 안 갔어. No, I didn't. 네, 우리랑 조금 다르니까 여러분들 꼭 몇 번씩 연습해봐야 됩니다. 자, 그럼 이제 한 번씩 해볼 테니까 여러분들 둘 중에 다 원하는 걸 해보세요. Didn't you go there?
여러분 저한테 보세요. No, I didn't. 안 갔어. 네, that's it for today. See you tomorrow. Bye bye.